안녕하세요. 승호의 차이 성형외과 전문의 최승호입니다. 보통 성형외과에 방문할 때 많은 분들이 본인이 닮고 싶은 연예인의 예시 사진을 가지고 오시는데요. 하지만 가장 예쁜 연예인의 눈, 코, 입을 조합해 봤을 때 본인 얼굴에 어울리지 않고 어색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떤 얼굴이 조화롭고 예쁜 얼굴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얼굴을 정면에서 봤을 때 황금 비율은 이마와 중안부, 하안부의 비율이 일 대 일 대 일 혹은 일 대 일 대 영 점 팔이라는 기준이 있습니다. 황금 비율에 맞게 그려졌다고 하는 모나리자를 보면 일 대 일 대 영 점 팔의 동안 얼굴 비율입니다. 또한 코와 입의 황금 비율은 코끝에서 윗입술, 아랫입술 시작부터 턱끝까지 이렇게 일 대 이 비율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고아라 씨의 얼굴을 보시면 완벽한 황금 비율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크거나 작지 않은 동그란 달걀형이 가장 이상적인데요. 어, 요즘 가장 핫한 얼굴형으로 떠오른 카리나 씨의 얼굴형을 보면 한 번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뭐 컴퓨터 그래픽보다 더 완벽에 가까운 달걀형 얼굴이죠. 눈, 코, 입을 제외한 얼굴의 여백이 크지 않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얼굴 골격 자체가 크면 이목구비가 예뻐도 잘 보이지 않게 되는데요. 이 사진은 극단적인 예시인 것을 감안하고 봐주시길 바랍니다. 태연 씨도 아름다운 이목구비와 작은 얼굴에도 불구하고 어, 옆에 계신 고아라 씨가 워낙 여백이 없는 더 작은 얼굴이라고 해서 이게 강제 비교되는 사진이 돼버렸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얼굴이 작고 눈, 코, 입이 크면 얼굴의 여백과 이런 게 적으니까 더 시원시원하고 눈, 코, 입에 더 매력에 집중이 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눈과 눈 사이 그리고 미간 사이 비율이 일 대 일 대 일로 황금 비율로 볼 수가 있고요. 요 눈 길이, 눈 앞머리랑 뒤 길이랑 미간 사이 거리가 일 대 일 대 일이고 전체 길이로 봤을 때는 다섯 등분으로 나누어졌을 때가 가장 조화로운 비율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 옆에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이렇게 뭐 오 등분이죠. 그렇게 비율이 제일 좋고, 그래서 이제 송혜교 씨를 보면 가장 조화로운 비율을 보여주고 있고요. 어, 옆에서 바라본 얼굴은 약간 볼록하게 입체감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. 이영애 씨나 김태희 씨, 한가인 씨 얼굴 라인을 보면 너무 과하지 않고 적당한 입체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마도 약간 볼록하고 눈이 살짝 들어가 있으면서 그 미간 사이보다는 코가 약간 들어가면서 전체적인 라인이 좋고, 그리고 이제 콧대와 코끝의 비율도 좋으면서 비순각도 좋고, 그리고 이제 옆 라인에서 봤을 때 그 앞광대 볼륨도 약간 있고, 그리고 팔자주름도 깊지 않으면서 코끝과 입술과 턱끝의 라인이 또 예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간혹 가다가 얼굴 전체를 성형을 했는데 오히려 조화롭지 못하고 부자연스러워 보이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이런 분들은 과도한 시술 혹은 수술로 얼굴의 전체 비율이 조금 틀어졌기 때문입니다. 측면에서 봤을 때도 뭐 이마나 볼, 코의 라인이 과하게 입체적이면 밋밋한 것도 조금 부자연스럽지만 너무 좀 튀어나와 있거나 그것도 역시 부자연스러운 느낌을 받습니다. 눈은 뭐 무조건 아웃라인으로 화려한 눈이라고 해서 예뻐 보이는 건 아닙니다. 본인의 눈 가로, 세로 길이와 모양에 맞춘 라인, 그리고 코와의 조화를 생각해서 알맞은 디자인으로 잘 설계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눈동자 중심으로도 이제 비율이 일 대 일 대 일이 좋거든요. 그러니까 눈 앞 공간하고 눈 뒷 공간이 비율이 맞아야 되니까, 그러니까 앞트임을 시원하게 틀 거면 뒷트임, 밑트임도 좀 시원하게 트는 게 맞고, 앞트임을 안 틀 거면 뒷밑도 적당히 트시는 게 예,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본인의 얼굴에 입체감이 없는데 무조건 코의 높이만 높이면 코와 얼굴이 약간 따로 노는 듯한 이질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코를 높게 하는 경우에 이마에 뭐 지방 이식을 하든 필러를 넣든 약간 볼륨감을 주는 게 좋고, 뭐 비순각도 고려를 좀 해야 될 거고요. 입이 좀 돌출 입이거나 하면 코까지 너무 각도가 내려오면 요 각도가 너무 좁아지거든요, 비순각이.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비순각을 조금 높게, 들창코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각도가 좀 있게 가는 게 맞고요. 주걱턱 같은 경우에는 윤곽수술을 해야 되고, 무턱 같은 경우에는 뭐 간단하게 보형물을 넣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필러나 지방이식 그런 걸로 이제 턱끝의 각도를 조금 살려주는 것이 코와 비율로는 예쁘게 잘 어울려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얼굴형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윤곽수술이나 필러, 지방이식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이런 걸 하시는 분 중에 너무 과하게 욕심을 부렸다가 이전만 못한 얼굴을 갖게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. 특히 뭐 얼굴이 작아 보이기 위해서 턱을 너무 많이 깎으면 뭐 얼굴 보정 필터를 최대한으로 한 것처럼 외계인 같은 얼굴형이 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뭐 이마나 볼의 볼륨감을 위해서 너무 많은 지방이나 필러 시술을 하게 되면 너무 빵빵해서 금방이라도 막 터질 것 같은 얼굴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부터 약간 코나 턱이나 이런 거에 비율을 잘 생각해서 지방이식이나 필러 이런 시술을 하시는 게 좋겠고, 윤곽 수술 또한 잘 맞춰서 적당한 양을 절제하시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지금까지 예쁜 얼굴의 조건을 알아봤는데요. 개인의 성격이 다르듯이 얼굴도 전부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때문에 본인이 원래 타고난 얼굴 골격에서 너무 과한 수술은 얼굴을 망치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다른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승호의 차이 성형외과 전문의 최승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